작은 플라스틱 숟가락은 일반 쓰레기인데?
네? 어, 이거 플라스틱 맞지 않아요? 근데 누구세요?
저희는 에이아이에 관련된 궁금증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아,
혹시 평소 에이아이에 관련해 궁금증이나 바라셨던 점 있을까요?
어, 뭐 요즘 뭐 하나만 사도 분리수거하는 게 이렇게 일이잖아요. 라벨도 일일이 제거해야 되고 뭐 분리하는 것도 좀 어렵기도 하고 분리수거 대신해주는 에이아이는 없겠죠?
네, 저희가 한번 알아보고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뭐지?
박사님, 짜장면 맛있겠다.
어, 먹고 대답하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에이아이가 귀찮은 분리수거를 대신해줄 수도 있나요?
에이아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종류의 일이 바로 분리수거입니다. 뭐가 필요하냐면 쓰레기의 소재를 인식하고 다양한 카테고리로 분류해주는 일들을 해야 되는데요. 실제로 국내의 재활용 대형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로보틱스 기술이 적용이 돼가지고 쓰레기들을 이렇게 집어내는데, 여기에 이런 AI 알고리즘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어떠한 쓰레기를 재활용할 수 있는지 이 분류를 하고 선별하는데 큰 도움을 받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상에서도 적용 가능한 에이아이가 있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실제로 있습니다. 자동 세척 시스템과 재질 분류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재활용이 되는 무색 페트병만 골라내주는 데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이런 페트병의 수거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 한다면 에이아이를 통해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수거율을 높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일일이 세척하고 라벨 제거하는 것도 일인데요. 이 작업까지도 일 분 안에 간단하게 해주니까 너무 좋겠죠. 뿐만 아니라 전용 앱을 통해서 이 경우에 쌓이게 되는 포인트를 우리가 종량제 봉투를 사는데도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환경도 보호하고 돈도 아끼고 정말 좋은 종류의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짜장면 먹어도 되는 거죠?
네.
힘들었어요.